이번 개념은 조동사 have pp입니다. 첫 번째, can't have pp. 과거에 이걸 했을 리가 없다. 현재가 아니라 과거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고요. can't니까 뭐뭐 일 리가 없다니까 과거에 조동사 have pp, 그 조동사의 can't have pp, 과거에 그랬을 리가 없다. 두 번째, may have pp, 과거에 그랬을지도 모른다. 약하게. 얘는 약하게. 그 다음 must have pp, 과거에 이거 했으면 틀림없다. 강하게. 과거에 조동사 have pp는 현재가 아니라 과거에 대한 추측으로 쓰는 거예요. 과거에 대한 후회나 추측으로 쓰는 겁니다. Must have pp, 과거에 했으면 틀림없다. Should는 해야 한다는 뜻이니까 과거에 이거 했었어야 되는데 내용 파악을 해보세요. 아, 나 어제 숙제를 했었어야 되는데 가만히 보면 안 했다는 거네요. 어제 숙제를 했었어야 되는데 안 했어. 후회할 때, 과거에 후회할 때. 그 다음 shouldn't 이렇게 부정문을 사용해서 should not 또는 shouldn't를 사용해서 have pp를 쓰면 과거에 shouldn't 안 했었어야 되는데 사실은 했다는 거죠. 아, 어제 그런 행동을 안 했었어야 되는데 shouldn't have pp. 가만히 보면 해서 후회가 돼 이런 의미가 되죠. 선생님, 저 질문 하나 있는데요. 이 must가 해야 한다 should의 의미가 있잖아요. 그러면 must have pp가 과거에 했음에 틀림없다 이건 이해가는데 해야 한다 의미도 있으니까 과거에 해야 써야지 이렇게 쓰진 않습니까? Must가 have pp 구조로 쓰이게 되면 해야 한다 이런 의미로 쓰진 않아요. Must have pp는 과거에 했음에 틀림없다. 과거에 강한 추측으로 쓰지만 must가 해야 한다 의미가 있긴 한데 요 구조, 조동사 have pp 구조에서는 이 must가 해야 한다 이런 의미로 쓰진 않습니다. 그래서 must have pp 과거에 뭐뭐 했으면 틀림없다. Should have pp 과거에 했었어야 되는데 안 해서 후회된다. Shouldn't have pp 과거에 안 했었어야 되는데 하는 바람에 후회된다. 실제로 예문을 보고서 마무리를 한번 해봅시다. 보입니까? 조동사 have pp, 조동사 have pp, 조동사 have pp, 조동사 have pp, 조동사 have pp. 이게 보이셔야 돼요. 조동사 have pp는 현재가 아니라 과거에 벌어진 것에 대한 추측이나 후회를 나타내고 있는데 첫 번째 can't have told a lie.
어제 거짓말을 했을 리가 없어. Can't. 했을 리가 없어. 과거에 했을 리가 없어. Can't have pp. 두 번째, Sam may have told a lie. 샘이 어제 거짓말을 했을지도 몰라. May have pp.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그 다음에 must have pp. Must have told a lie. 샘이 어제 거짓말을 했음에 틀림없어. Must have pp. 뭐뭐 했음에 틀림없어. Should have told a lie. 어제 샘이 거짓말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 그때 좀 거짓말 했었어야지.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안 해서 후회가 된다. 그 다음에 shouldn't have told a lie. 어제 거짓말을 쌤이 안 했었어야 되는데, 아, 어제 거짓말하는 바람에 망했다. 어제 거짓말을 안 했었어야지. 했다. 해서 후회다. 거짓말을 했었어야 되는데 안 해서 후회다. 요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자, 한 번 더 마무리 정리를 해볼게요. Can't have pp, may have pp, must have pp, should have pp, shouldn't have pp. 조동사 have pp는 현재가 아니라 과거의 어떤 추측, 과거에 벌어진 일에 추측을 하거나 후회할 때 쓰는 표현이다. Can't have pp는 과거에 했을 리가 없다. May have pp는 과거에 했을지도 모른다. Must have pp는 과거에 했음에 틀림없다. 요 구조일 때는 must가 해야 한다 의미로 쓰지 않는다. Should have pp는 과거에 했었어야 한다. 하지만 안 했다, 안 해서 후회된다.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 Shouldn't have pp 과거에 안 했었어야 되는데 그 속뜻이 하는 바람에 후회된다. 이런 의미로 사용하는 조동사 have pp였습니다.